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가 극대와 극소에 대한 부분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까지 우리 접선에 관련된 어떤 여러 가지 응용된 문제들을 좀 봤었거든요. 잘 파악하시고 따라와 주시고, 자 이제 극대와 극소에 대한 부분인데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미분 가능성에 대한 부분은 특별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겠죠. 근데 다항함수와 결합되어 있는 경우가 문제가 될 것입니다. 극대와 극소. 앞에서 이미 얘기했지만, 자, 극대와 극소를 가는 이유는 뭐죠? 증감 상태가 됩니다. 증감 상태. 그러니까 증가하고 감소하는 증감 상태, 곧 부호에 대한 해석이 매우 중요하다는 거죠. 부호 잘 기억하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극대와 극소에 대한 부분은 결론 접선이라고 하는 녀석과 같이 만들어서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 증감 상태에 대한 부분을 생각한다라고 보면 되겠고, 극대와 극소는 알다시피 미분 가능성과 별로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 것은 아니다. 연속 자체도 별 필요가 없죠. 그냥 주변에서 가장 큰 값을 극대, 주변에서 가장 작은 값을 극소라고 한다 그랬습니다. 자, 그 모습을 기억하고요. 이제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앞에서 이론적인 설명을 했었죠. 자, 함수 에프엑스는 이엑스 삼승에다가 마이너스 구엑스 제곱 더하기 십이엑스 더하기 이의 극대값을 large M이라고 하고, 자, 극소값을 small m이라고 할 때, 자, large M과 small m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극대 극소에 대한 부분을 해석해야 되니까 일단 삼 차, 자, 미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f prime x라고 하는 것은 육 엑스 제곱이고요. 마이너스 열여덟 엑스, 자, 플러스 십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되니까 이렇게 될 것이고, 자, 증감 상태, 도함수의 증감 상태가 매우 중요하다 그랬고요. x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육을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이가 되겠고요. 자, 이하고 일이 되는 거니까 일과 이라는 값이 되겠습니다. 이쪽이 양수고 여기가 음수고 양수가 되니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서 여기는 극대, 여기는 극소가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이 결과에 따라서 우리는 극대값을 large M이라고 한다 그랬으니까 large M은 f에다 뭐를 집어넣은 것? 일을 집어넣은 것이 large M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일 집어넣으면요. 이 마이너스 구 더하기 십이 더하기 이. 자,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칠이니까 이게 사니까 마이너스 오죠. 그럼 얼마 됩니까? 칠인가요? 자, 그래서 요렇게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극소값 small m. Small m은 이를 집어넣었을 때니까 에프 이가 되겠고, 이를 집어넣으면 이, 팔이 십육에다가 마이너스 사, 구, 삼십육 플러스 이십사에다가 더하기 이가 되겠죠?
사십. 아, 이게 이제 삼십에다 사십이니까 사하고 육인가요? 이렇게 되나요? 맞죠? 어, 삼십에 사십이니까 사가 되고 이, 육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large M이 나왔고 small m이 나왔네요. 그래서 질문하고자 하는 내용은 large M과 small m의 값이 얼마냐라고 하는 거니까 칠 곱하기 육에서 육, 칠이 사십이가 되더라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겠다입니다. 그냥 하나씩 하나씩 판단해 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 문제요. 자, 함수 에프엑스가 이와 같은 형태로 주어져 있습니다. 이때요. 자, 일에서 극소가 나온다라고 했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극소예요. 에프프라임엑스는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a가 되죠. 자, 이 결과는 자, 어차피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 이 차 함수가 나오니까 도함수의 부호를 따져줘야 되는 거니까, 그쵸? 이렇게 해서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a는 equal a가 되고, 자, x제곱은 삼분의 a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루트 삼분의 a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a, 자, 이렇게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a, 자, 플러스 a 루트 삼분의 a 두 개를 비교한다면 극소가 되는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자, 극대와 극소니까요. 주어진 이, 이 값 루트 삼분의 a라고 하는 값을 넣었을 때 극소값이 나온다라는데 이것이 바로 뭐다? 극소가 일에서라고 해서 일이다라는 뜻이죠. 그렇죠? 그래서 결국 일을 집어넣었을 때 영 된다는 뜻이 된 겁니다. 자, 삼분의 a라고 하는 건 일이고 고로 a는 얼마? 바로 삼이다라는 걸 알아낼 수가 있겠죠. 상수 a의 값에 대한 질문을 했기 때문에 이제 답은 나왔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됐고요. 자, 이제 두 번째 끝나고 세 번째 보겠습니다. 다음. 자, 이제는 이런 형태의 문제가 나왔는데 실수에서 정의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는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요. 자, 이때 에프엑스가 x equal a에서 극대값을 갖고 x equal b에서 극